지금 좀비 나타났다고요. 좀비 나타났다고요.
지금 엄마 생일이잖아 오늘. 아빠가 엄마 데리고 편의점에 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올게. 그동안 너네가
색종이로 대포 만들어줄게. 그리고 엄마랑 아빠 들어오면 내리는
아빠가 아빠가 무전기 가져갈 테니까 이게 다 만들어지면은 무전기로 연락해. 준비됐어요 하면은 티가 나잖아. 암호를 정하자. 고구마.
고구마가 아니지. 준비됐으니까 준비.
준비? 그럼 엄마 눈치채면 어떡해.
아니, 좀, 좀비.
좀비. 좋아 좋아. 좀비로 하자.
왜?
좀비가 나타났다 그래. 그러면 아 준비가 됐구나 하고 아빠 들어올게. 어때? 좀비로 하자. 우와 우와 화이팅! 뭐 만드는 겁니까? 아, 아까 작전대로 엄마를 편의점에 같이 데려가러 아빠가 들어오겠습니다. 준비가 되면 뭐라고 한다 그랬죠? 좀비가 나타났다. 바지 입어.
다시 얘기해라. 뭐라고 했는지 못 들었다, 오바.
지금 좀비 나타났다고요.
다시 한번 얘기해라.
좀비 나타났다고요.
알았다. 커피 마시고 들어가겠다.
알았어요.
준비하세요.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laughs> 와, 너무 예뻐. 여기서 다 정리한 거야?
정리 다 했지.
우와, 집도 엄청 깨끗해. 일로 와.
아.
일로 와. 일로 와. 뭐라고?
아니야.
뭐라고?